최악이었어. 다시 가자. Go go. 갑시다.
손 뒤로 하면서 이러고 시작해요. 하나, 둘, 셋.
오! 그나마 괜찮아. 이제, 아, 형. 이제 손동작을 통일시켜야지. 이제 다리 됐는데. 자, 화살 한번 씁시다. 뒤로 돌려서 앞으로. 양손. 뛰면서.
이렇게 하자는 거 아니야?
형 한번 해봐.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다리를 맞췄으니까 손만 맞추면 돼. 아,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아줄 테니까 믿고 뛰면 돼. 갑시다. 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있다가 하나, 손 뒤로.
둘, 셋. 그렇지. 저게 낫네. 자, 가자. 이렇게 했었잖아. 이거를 옆으로 하면 돼. 하나.
체육 시간이야, 체육 시간.
자, 준비됐습니까? 갑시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이번에 다, 아, 손은 좋았어. 손은 좋았어. 아니, 좀만 노력하면 돼. 좀만 노력하면 돼. 자, 간격 좀만 붙이고 갑시다. 마지막, 마지막. 두 번만 더, 두 번만 더. 자.
손이 여기 무릎 지날 때 같이 올라가야 돼요. 무릎 지날 때 이렇게.
자, 갑시다.
갑니다, 갑니다. 자, 손 이렇게 하시고.
고고.
하나, 둘, 셋.
그만하자 이제.
됐다, 됐다, 됐다.